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릉항입니다. 자, 물이 너무 맑아요. 속이 다 들여다 보이고요. 완전히 비치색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요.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자, 여기는 커피 거리입니다. 카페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물이 너무 맑아 갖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잠깐 내려와 보았습니다. 예. 자, 저기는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저 바다 저기까지 나갔네요. 자, 또 낚시하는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열한물이고요. 만조 시간은 7시 5분입니다. 17시 5분이니까 5시 5분인가요? <laughs> 5시 5분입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트가 지나가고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트가 옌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뺑글뺑글 돌면서 옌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 방송을 위해서 몇 바퀴 돌아주고 내 빼버리네요. 잘 가라! 네, 여기 안테나 있는 쪽인데요. 자, 이쪽으로는 숭어 훌치기 낚시들을 하시려고 이렇게 많이들 나와 계시고요. 자, 이쪽에는 찌 낚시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한번 앞쪽으로 쭉 가보고요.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찌 낚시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자, 여기 밑에도 계시고요. 저기도 계시고, 저쪽으로도 좀 계시고요.
자, 강릉항 가까운 곳에는 이렇게 비행장이 있어 갖고 비행기들이 시끄럽게 날아가고는 합니다. 자, 숭어는 좀 가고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훌치기를 하시는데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안 나왔습니다. 잘 안 나오는가 봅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가 참 이쁜 새가 날라왔습니다. 제 앞으로. 날개를 펴니까 참 이쁘네요. 자, 이쪽에 좀 낚시를 하고 계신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두 분은 구멍치기를 하시는 분이고요. 자, 이쪽에는 찌 낚시를 하시는데 한참을 기다려봐도 고기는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구멍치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바람은 시원합니다. 낚시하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 근데 파도는 너무 잔잔한 것 같아요. 요 며칠 사이 파도가 좀 많이 높게 일었는데 이렇게 파도가 또 잔잔해도 고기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찌를 끌어 올리시는데 빈 낚시가 올라왔습니다.
비행기가 안 잡히네요. 비행기를 한번 잡아보려고 그랬더니. 자, 여기 사장님이 가시는데, 자, 오늘은 예, 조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우럭 한 마리, 놀래미 한 마리, 자, 학꽁치가 둘, 넷, 일곱 마리인가요?
9마리.
아홉 마리요? 아, 요 팩 밑에 있구나. 자, 그래도 좀 잡기는 하셨네요. 근데 파도가 너무 잔잔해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뭐 고기가 잘 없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래도 예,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이것저것. 이게 학꽁치만 쭉 나와주면 학꽁치 한 가지 낚시만 하실 텐데, 학꽁치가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하니까 놀래미도 잡고 구멍치기도 하시고 뭐 심지어는 예, 요렇게 훌치기 낚시도 갖고 오셨습니다. 숭어 지나가면 또 숭어라도 잡으시려고 훌치기 낚시도 하시고. 자, 오늘은 이 강릉항이 별로네요. 안목항이 별로입니다. 자, 저쪽에 사람들이 많이 서 계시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는 어떤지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밑에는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낚시하신 분이 있었는데 예, 전갱이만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낚시하시는 분보다 구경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 놀러 들어오셔 갖고요, 구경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십니다. 자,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몇 분이 낚시를 하시는데요. 고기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둘, 넷, 한 다섯, 여섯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건너편에도 또 예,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조금 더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아, 여기다 한 분 계시고요.
자, 여기도 몇 분이 계시고요. 자, 강릉항은 고기들이 전부 피서를 간 것 같습니다. 전부 집을 비우고 멀리 멀리 도망간 것 같습니다. 자, 강릉항 소식이었습니다. 자, 뭐 좋은 소식도 알려드린 게 없는데, 구독해 달라고 말씀드리기가 부끄럽지만 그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